2023년 5월 5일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마지막으로 올렸던 라이브 영상에서 박스권 상방 혹은 하방 돌파가 나왔을 때 그 다음 박스권의 중단 부분은 저항이 된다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우선은 그 부분을 같이 보고 이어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은 그냥 이건 통계상 그렇다는 겁니다. 이렇게 꼭 힘이 크기가 나오진 않아요. 이 정도 내려가면 이 정도의 힘이 나와요. 근데 아시다시피 박스권에서는 중앙값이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영상에서 너무 많이 말했고 이미 이전에도 이랬던 구간은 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 캔들이 올라가더라도 한 번에 막 이렇게는 힘들어요. 현실적으로. 저도 이제 뭐 그런 장이 언젠간 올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박스권 중단 저항을 맞고 어느 정도 캔들을 형성한 후에 박스권 상단을 닿은 레퍼런스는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박스권 중단을 뚫고 한 번에 가는 무빙은 안 나온다고 브리핑을 했었는데 지금 현 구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박스권으로 비교를 했었을 때는 박스권의 중단의 저항은 유의미합니다. 여기 구간에서도 박스권이 이렇게 나왔을 때 중단에서 첫 저항이 나와졌기 때문에 박스의 크기는 조금씩 수정을 하면서 봐야겠죠. 그리고 나서 박스권 상단 부분은 터치하지 못하고 눌림이 나왔고, 다시 박스권 하단과 중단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형성시켜준 이후에 상승이 나왔고, 그 매물대 상단 부분에서 살짝 뚫렸지만 버텨준 이후에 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기 매물대 형성 과정에서 이렇게 채널 부분을 그려서 저는 여기서 이렇게 bear flag 가능성을 열어두기는 했는데, 이 부분에서 안착이 나오고 전고를 넘기지 못하고 일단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ascending, descending 패턴이 자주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큰 view에서 보이는 패턴과 중간 view에서 보이는 패턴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escending이랑 ascending 패턴에 대해서 조금 아셔야 하는데, descending은 계속해서 지켜주던 가로 저항에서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하락을 진행하는 패턴이고, ascending 패턴은 계속 지켜주던 가로 저항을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패턴입니다. 현 구간에서 이 패턴이 두 개 동시에 보이고 있어서 그 패턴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지금 구간을 수렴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아직까지 수렴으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여기서 그림이 조금 더 그려지면 수렴으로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여기서부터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패턴을 보는 것도 맞지만 큰 view에서 지금 이 패턴을 무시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큰 view에서는 가격의 고점은 낮아지고 가로 저항에 계속 부딪히면서 떨어지는 descending 패턴이 1순위로 보이고, 이 descending 패턴이 지켜주려면 지금 여기 상승 추세가 깨져야겠죠. 혹은 이런 부분에서는 저항이 나와야 될 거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은 현 구간에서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상방을 아예 배제하는 건 좀 한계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중간 view로는 가격의 저점은 높아지면서 고점 부분에 저항을 뚫으려고 하는 ascending 패턴도 보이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로스를 짧게 잡고 이 구간에서 롱을 try 해보고 이 상승 추세가 깨졌을 때 retest로 숏을 받아봐야겠죠. 이 ascending 패턴이 지켜주면은 기존 박스권을 다시 키신 다음에 ascending 패턴이 조건이 형성되려면 뭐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좀 어느 정도 그림이 형성되면은 좀 큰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상단 부분을 뚫고 나서 안착했을 때는 좋은 롱 자리가 될 것 같고, 한 번에 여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으나 이 중단은 꽤 유의미한 저항이 나왔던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 이후에 뭐 안착하고 가면은 전고를 넘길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패턴만 보는 데는 한계가 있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추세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이은 상승 추세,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이은 하단 추세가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큰 view에서는 이렇게 하락 채널도 여기 부분에서도 유의미한 지지저항이 나왔기 때문에 이 채널은 되게 신뢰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부분이 혼돈될까봐 브리핑을 더 하자면, 그러니까 패턴을 그리면서 수렴을 그리는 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뚫었을 때 이런 결과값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뚫렸을 때 이렇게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겠죠. 아직 기간이 조금 많이 남아 보여요. 여기 구간을 비교해 보면은 기존 이런 기간을 다 갖춰주는 거는 아닙니다. 이 구간에서의 기간이 24일간의 횡보, 그리고 동일하게 이 구간에서의 기간이 충족된다면 5월 16일 전후로 방향이 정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5월 5일은 한국은 휴장인데 9시 30분에 미국 실업률 발표랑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 이벤트가 있고, 한국이 휴일일 때 큰 무빙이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21년도에는 하락했던 캔들을 말아 올리는 움직임이 나왔고, 22년도에는 크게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연도에 따라서 이런 거가 무조건 있는 건 아닌데 한국인들 휴일에 좀 큰 무빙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큰 무빙이 나올 것을 염두하고 매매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후에 패턴 값이 나오거나 방향이 정해지면 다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